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진노로 시작합니다. 18절 말씀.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그랬습니다. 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한가를 설명하면서 바울은 먼저 하나님의 진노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복음이 아니고서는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진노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시키는 원인은 사람들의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 때문이라는 겁니다. 경건하지 않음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불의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모든 말과 행실을 의미합니다. 이런 불경건과 불의는 어디에서 비롯된 태도와 행동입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어리석게도 인간들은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마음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이 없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도 늘 하나님의 공기를 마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만드신 하늘 아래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만드신 땅을 밟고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만드신 물을 마시고 생존합니다. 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한가? 인간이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이란 하나님이 친히 인간을 찾아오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인간이 되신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신 사건입니다. 왜? 무엇 때문에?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나를 살리고 복음이 나를 구원했다면 우리는 마땅히 복음이 결론이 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가 결론이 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이 결론이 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결론이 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가? 왜 교회를 생명처럼 사랑해야 되는가? 왜 죽도록 충성봉사 헌신해야 하는가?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내게 베푸신 사랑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 더 큰 이유는 있을 수 없습니다. 진짜 이유는 내가 받은 예수 사랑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셨기에 모든 것을 다 행하셨습니다. 이 복음, 이 십자가의 사랑이 내 삶의 결론이 되어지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참지 못할 것이 없고요, 견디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이해하지 못할 것이 없고 용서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이 내 삶의 결론이 되어지면 감당하지 못할 것이 없습니다. 사랑하지 못할 것도 없고요, 기다리지 못할 것도 없고 이기지 못할 것도 없습니다. 십자가의 사랑, 복음이 이기지 못할 것은, 극복하지 못할 것은, 감당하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